자, 16번 풀이 한번 시작해 볼게. 요 문제는 우리가 세타 플러스 3분의 파이, 세타 빼기 3분의 파이 각변환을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 이거 내신 대비할 때도 치환을 해서 풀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세타 값에 상관없이 요 두 식을 빼게 되면 세타 플러스 3분의 2파이에서 세타 마이너스 3분의 파이를 뺀 거죠. 그러면은 세타 사라지고 3분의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더했기 때문에 파이가 되죠. 그럼 따라서 a는 파이 플러스 b, 결국엔 각변환을 칠 수 있는 각변환을 적용할 수 있는 식의 구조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4의 코사인 제곱에 a 대신에 파이 플러스 b 대입하시고 7의 코사인 b는 2다. 그래서 얘는 각변환을 적용하시면, 자, 요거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정돈해 줄게. 코사인의 파이 플러스 b고, 자, 파이 2분의 파이의 2배 맞죠? 2배 짝수 만났습니다. 짝수 만났을 때 코사인은 코사인 자체로 남고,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누구? B라는 각은 범위가 나와 있던 안 나와 있던 각변환을 적용할 시에는 예각으로 가정하시고, 자, 그래서 그 예각을 앞에 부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B 쓰시면 돼요. 마지막 3단계가 파이 플러스 B, 그래서 180도에서 예각을 더했을 때 존재하는 각의 위치, 사분면이 3, 4분면이지. 3, 4분면에서 코사인이 갖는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원래 함수가 갖는 부호를 찾는 거지. 하지만 그거의 뭐야? 제곱이죠. 그래서 거기에 4배, 그리고 더하기 7 코사인 b는 2. 자, 요걸 이제 산수하시면 4의 코사인 제곱 b. 사실은 제곱이 들어가면 마지막 3단계가 되는 요 부호조사는 적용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7 코사인 b는 2. 자, 우리는 여기서 잠시 코사인 b를 x라 치환을 하자. 자, 그러면은 b에 대한 범위가 아직 없었죠. 그러면 코사인의 값은 최대 1이고 최소 마이너스 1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은 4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4, 1에 2, 1 부호는 풀마 들어가면 되겠네. 따라서 x는 4분의 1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요게 불가하지. 요 범위 내에 없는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코사인 b는 4분의 1이 나와요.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 자, 지금 원하는 게 요거를 찾아야 돼. 자, 그럼 요거는 지금 또 정체불명의 또, 그치, 각변환도 안 되는. 그렇다면 요거를 또 C라고 잡아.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B하고 요 C 사이에 코사인 B는 나와 있는데 새로운 각 C에 대한 정보를 이 코사인 B를 이용해서 계산하라 이 말인 거잖아. 그래서 이번에도요 B하고 C를 빼보세요.
자, B하고 C를 빼보시면 세타 빼기 3분의 파이에서 세타 플러스 6분의 파이를 뺀 거니까 세타는 소거가 되고 빼기 3분의 파이 빼기 6분의 파이. 그럼 계산하시면 빼기 6분의 3파이가 되고 얘는 빼기 2분의 파이가 되죠. 자, 그럼 따라서 b 더하기 2분의 파이가 c가 됩니다. 즉 c는 2분의 파이 플러스 b 각변환 들어가시겠다. 그래서 사인의 c는 사인의 2분의 파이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자, 요거 이제 각변환 또 한 번 더 적용해야겠지. 자, 2분의 파이의 몇 배야? 1. 2분의 파이의 1. 1은 짝이야 홀이야? 홀수죠. 홀수 만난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자, 예각을 가정해서 각변환 시에는 앞에 풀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b 쓰시고, 자, 2분의 파이 90도에서 예각을 더하면 3, 4분면이 2, 4분면에 존재하는 각이지. 그때 사인의 부호는 플러스, 결국엔 코사인 b값 4분의 1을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겠다. 자, 얘는 각의 변화를 위해서 이 각 설정이 지금 총 관계식을 찾기 위해서 두 번이 연거푸 적용됐다는 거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정리할게요.